안녕하세요. 대박난박약사입니다. 제가 오늘은 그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눌림목 찬스란 무엇인가, 그 눌림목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자. 음봉 세 개 떨어진 십자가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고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눌림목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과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눌림목은 단기 매매에서 많이 그 형성이 되는데요. 장기 매매보다는 단기 매매입니다. 그리고 거래소보다는 이 코스닥, 그 다음에 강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그 준비 단계를 보면 반드시 첫 번째 눌림목이 있습니다. 눌러도 눌러도 떨어지지 않을 만큼 단단합니다. 이 눌림목은. 그래서 거래량을, 거래량을 보고 이 눌림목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공부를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큰 시세를 내는 종목들은 이 잠자는 시간이다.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눌림목, 잠자는 시간이다. 또 하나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 눌림목에서 또 하나 그 간과해서는 안 될 사항이 뭐냐면, 주식이 어느 정도 이렇게 떴어요. 떴는데 이렇게 여기서 보면은 이 수젠텍이라는 차트인데요. 눌림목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주식이 어느 정도 떴는데요. 살짝 구부려 가지고 밑에서 거래가 완전히 적어졌을 때가 이 눌림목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말하자면 이런 걸 눌림목이라고, 올라가서 옆으로 횡보하는 그 눌림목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이 하나의 눌림목이다. 그 다음에 꼭 눌림목은 이렇게 정배열 상태로, 정배열 상태가 됐을 때의 눌림목도 상당히 우리가 주시하자. 역배열 상태의 눌림목보다는 정배열 상태에서의 눌림목, 이것이 바로 큰 수익을 내는 겁니다. 정배열 상태. 여러분들 이 정배열 상태와 그 역배열 상태를 비교해 보시면 알지만 정배열 상태의 눌림목, 어, 그 다음에 시멘트처럼 단단하고 거래가 완전히 바닥쳤을 때, 요새는 이십일선보다는 육십일선까지 떨어져 가지고 또 눌림목을 주는 경우가 있고, 육십일선과 이십일선이 이격이 클 때는 육십일선까지 음, 떨어져 가지고 어, 눌림목을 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은 에, 그때그때 조금씩 잘 체크하시고 거래량을 첫째 체크해야 된다. 즉 눌림목만 잘 파악해서 잡아놓고 기다려도 여러분들은 큰 수익이 납니다. 그래서 이 눌림목을 앞으로 연구해 보도록 합시다. 주식을 정말로 크게 먹으려면 잔파도에 연연하지 말고 눌림목에서 잡아놓고 대박을 기다려라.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한번 큰 시세를 날 수 있습니다.
에, 눌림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즉 거래량입니다. 그리고 큰 시세를 냈던 종목들을 우리가 백 번, 천 번 그 차트를 돌려봐서 우리가 눌림목이 어딘가 여러 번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가장 좋은 눌림목은 가장 좋은 눌림목은 첫 번째 상승했다가 주가가 떨어졌을 때, 이 차트를 보면은, 이 수젠텍이라는 차트를 보면은 어 이게 작년도, 아, 이천이십 년도 이월달 차트인데요. 여기가 지금 눌림목입니다. 예, 이렇게 올라갔다가 쭉 주가가 빠져가지고 이십일선 밑으로 살짝 깼습니다. 자, 요새는 이십일선을 살짝 깨는 눌림목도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이 이격이 어느 정도 크지 않으면 이렇게 살짝 깨기도 합니다. 그 점을 한번 잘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때 거래량이 많은 게 아니라 거래량이 아주 적으면서 봉이 조그마하 됩니다. 봉이 적으면 적을수록 좋습니다. 눌림목에서는. 그리고 거래가 적으면 적을수록 좋다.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 한번 차트를 보시죠. 자, 엑, 엑세스 바이오라고 하는 그 차트를 보시면, 엑세스 바이오라고 하는 차트를 보시면 우리가 한번 그 이 눌림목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예. 아셨죠? 여기. 이 완전히 거래바닥 주가바닥인데요. 지금 뭐 완전히 그 이백만 주, 삼백만 주, 막 오백만 주 이렇게 엄청난 거래가 실리는 주식이 이때가 천만 주가 넘었어요. 이 천만 주가 넘는 주, 주식이 이날 보면은 거래가 아, 한 뭐 불과 뭐 한 삼사십만 주 되는데요. 이 완전히 이 천만 주가 넘는 주식이 이렇게 그 거래 바닥에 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나가 보면 물론 이제 이게 눌림목이라는 걸 알겠지만은 이럴 때 우리가 한번 놓고 기다려보는 겁니다. 이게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바닥에서 사서 기다려보는 건데, 이때 떴다가 죽은 주식, 떴다가 죽은 주식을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됩니다. 떴다가 죽은 주식. 그래서 보면은 이게 여기서 이렇게 주가가 뜨는 겁니다. 이게 바로 눌림목입니다. 눌림목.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또 눌림목 찬스 주고 또 가고 또 가고 이렇게 해서 주가가 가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눌림목을 꼭 연구를 한번 해볼 만합니다. 아, 다음 차트 보시죠. 그 다음에 이제 메가이씨에스. 메가이씨에스에서 눌림목은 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보시면 메가이씨에스에서 눌림목은 바로 어, 이런, 이런 겁니다. 아, 이렇게 한번 솟았다가 처음에 한번 솟았다가 이런 자리.
이런 자리가 아, 눌림목입니다. 그래서 이 주봉 차트로 메가이씨에스를 보시면 주봉으로 봤을 때, 우리가 주봉으로 봤을 때 거래량이 이렇게 크게 섰을 때, 어, 이럴 때를 우리가 주시를 해보자 하는 의미에서 지금 제가 주봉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모든 이평선, 주봉에서 볼 때도 모든 이평선을 뚫고, 어, 거래량으로 이렇게 모든 이평선을 뚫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 차트를 볼 때, 어, 차트를 볼 때, 에, 이런 그 주봉과 월봉, 어, 일봉을 한번 번갈아 가면서 유심히 아, 아, 봐야 됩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을 한번 말씀드리려고, 어, 했고, 그 메가이씨에스 같은 경우는, 에, 이렇게 이 그림을 보면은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씨젠 여기를 한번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세워놓고 이것도 에, 달랑달랑 옆으로 횡보하는 이 그림에서 여기가 즉 눌림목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이 주봉 차트에서 보시면 이런 것도 횡보 눌림목은 눌림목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이런 그 차트 그림이 나온 것이 결국은 우리가 큰 시세가 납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 눌림목을 옆으로 횡보하는 것은 그것도 이십일선이 올라오도록까지 기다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지만 어, 이 씨젠은 정말로 어, 이게 이제 그 완전한 그 지금 정배열 상태가 여기서 이루어졌죠. 그래서 이게 큰 시세가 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코스맥스. 이 코스맥스 같은 경우는 어, 일봉으로 보시면 모든 이평선이 모아졌어요. 그래서 이것도 나중에 보면은 어, 시세를 한번 어, 내고 끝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예, 해봅니다. 이평선이 모아졌습니다. 케이엠제약은 이게 횡보, 여러분들에게 이 케이엠제약은 이 횡보 눌림목을 말씀드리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대표적으로 이 케이엠제약 같은 경우는 여기서 보시면은 한번 이 거래량이 터진 뒤로 잔잔한 거래량이 있습니다. 참 이게 모든 이평선이 있는데 거래가 세워놓고 참 희한하죠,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것도 굉장한 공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눌림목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정말 이게 횡보의 눌림목이 대표적으로 이제 케이엠제약에서 나왔는데요. 이 뒤로 주가 흐름이 그냥 올라버렸습니다, 이게. 그래서 또 한번 다시 솟아났고 눌림목을 또 줬는데요. 예, 이게 또, 또 줬습니다. 이게 완전히 눌림목을 줬습니다. 또 여기서도. 그렇기 때문에 횡보 눌림목이 있는 것이 큰 시세를 한번 난다. 이런 것도 한번 봐주시라. 그냥 거래가 아주 적었을 때 우리가 유심있게 한번 관찰을 해야 됩니다. 이 대량 거래 실어놓고. 그 다음에 진매트릭스. 이 눌림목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를 눌림목이라고 합니다. 이게 거래가 완전히 바닥인 거. 즉, 이게, 이, 이날이 언제냐 그러면은 이천이십 년 이월 십사일 정도 되네요. 십칠일 뭐 이런 정도 되는데요. 이때는 한번 잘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차트를. 여러분들이 정말 거래 바닥, 주가 바닥이라고 하는데 거래가 바닥이었을 때가 아, 이게 에, 주가가 바닥인 겁니다. 올라가다가 한번 주었던 종목들 한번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신풍제약. 신풍제약은 그 일봉 차트를 우리가 크게 한번 보시면은 아주 그 눌림목이 잘 나와 있어요. 이게 올라가서 완전히 죽었을 때 눌림목, 거래량을 보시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주가를 갖다 버려서 우리가 이제 보면 뭐 눌림목, 눌림목 그러지만은 이 신풍제약도 아직 끝나지 않은 주식입니다. 예, 절대 끝나는 주식이 아니고요. 이 정말 거래량이 완전히 바닥이었을 때가 눌림목이라는 것을 우리가 눈에 보이죠. 예, 그런 것보다 이 눌림목이라는 여러분들은 주적, 주식을 항상 추적해야 됩니다. 그래서 눌림목을 반드시 봐야 됩니다. 이것도, 어, 끝난 주식은 아니고 다시 한번 여기서 거래가 바닥에 왔을 때 한번 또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펩트론. 펩트론이라는 주식은 정말 이것도 끝나지 않은 주식이에요. 여러분들 잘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이 펩트론이라는 주식은 지금 굉장히 하락을 하고 있다가 여기에서 지금 거래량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보시면 늘어나는데 모든 이평선이 지금 집중하고 있어요. 모든 이평선이. 그래서 한번 크게 봤을 때 주시해야 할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쉽게 이 펩트론 버리지 마시고 한번 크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거래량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 올해 와가지고 제일로 큰 거래량이 터지는데 이십일선 이상에서 터지는 그 거래량은 유심히 봐야 됩니다. 이 아나패스에서는 이런 주식은 좀 가급적이면 어, 매매하지 말라, 아, 이런 의미에서 제가 한번 이날 이십일선을 뚫었을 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의미 있는 거래량으로 이십일선을 뚫지 못하기 때문에 이, 이럴 때는 거래량이 이 정도는 한번 솟아줘야 됩니다. 솟아줘야 되는데 그렇게 의미 있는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또 역배열 상태고 그래서 어, 좀 힘들다 하는 것을 아직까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크리스탈. 크리스탈 종목은 여러분들이 이 일봉으로 딱 보시면 이 크리스탈 종목은 정말로 이게 한번 어, 눌림목 찬스가 지금 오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 노려볼 만합니다. 이, 이 눌림목이 오는데, 예, 요게 거래량이 지금 완전히 지금 오늘 어제 그젠가요? 이날 한 삼, 에, 오십만 주 정도 됐어요. 오십만 정도 되는데 한 삼십만 주 정도만 됐다고 보면 좋은데, 어, 다음 주, 어, 선거 끝나고 여러분들 한번 보실 때 한 삼십만 주 미만에서 웅크리고 있을 때 한번 같이 동참해 주시면 아마 좀 이것도, 어, 좀 시세를 좀 얻지 않을까. 아, 이번에 시세를 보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게 N자 형식으로 가가지고 여러분들이 가면 한 이만 한 사천 원 정도가, 아, 다시 한번 가지 않을까. 만일에 간다면은. 그리고 여기에서, 어, 또 이, 이 쌍봉을 치고 떨어질 수 있으니까 주의 깊게 한번 봐주시면 합니다. 자, 미래컴퍼니라고 하는 그 차트를 보시면 지금 이게 이렇게 뜨고 있다가 거래가 팍 죽어가지고 완전히 지금 옆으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이 자체가 여기서는 이것이 눌림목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거래가 완전히, 에, 평상시 이 거래의 바닥. 이건 뭐, 어, 백만 주 정도, 어, 됐던 주식들이 지금 뭐 삼, 사만 주 되니까 이게 이 그러면서 떨어지지 않았을 때가 횡보 눌림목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눌림목입니다. 에, 그래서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이격이 크기 때문에 아직 조금 시간은 있습니다만은 언제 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렇게 갑자기 또 이게 뜰 수 있어요. 오일선 이상으로 놓고. 그렇기 때문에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큰 수익을 나기 위해서는, 정말 큰 수익을 나기 위해서는 눌림목 매수를, 횡보 눌림목 매수를 주시하라. 그 다음에 또, 어, 정말 그 눌림목 찬스를 우리가 잘, 에, 관찰해 가지고 그 눌림목에서 매수해 놓고 기다려달라. 그냥 올라가는 주식들 빨간불 쳐가지고서, 어, 그냥 대롱대롱한 그 주식들 잡아놓고 불안에 떨지 마시고, 정말 밑에서 십자가, 이런 거 십자가나 정말, 에, 음봉이 세 개 난 다음에 십자가, 음봉이 세 개 난 다음에 십자가나, 즉 눌림목 찬스를 노리는 것이 우리 일반 투자가로서는 가장, 어, 수익을 크게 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걸 한번 염두에 두시고 매매에 임하였으면 합니다. 자, 다음 주에는 성공, 어, 선거가 끝난 뒤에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